여보세요? 어, 나 진우. 글로벌하우스 입주일이 며칠 남지 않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맞다. 이백이 호가 입주일 며칠 전에 사정이 생겨서 세입자를 구하고 있거든. 음, 너가 한국을 여행하기 불편함 없도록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해줄게. 입주일은 십일월 구일이야. 그때 만나.
안녕, 나 유나야. 내가 얼마 전부터 일하고 있는 곳 너도 알지? 글로벌 쉐어하우스 몽슈슈. 무려 숙식 제공. 내가 휴학도 하고 동호회 사람들한테 사기도 당하고 요즘 많이 힘들었던 거 알지? 근데 여기 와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너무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 근데 이 쉐어하우스에서 나와 함께 일할 새로운 스태프들을 구하고 있다고 해. 어때? 너도 관심 있어? 그럼 입주일은 십일월 구일이니까 그때 만나자. 안녕.
여보세요? 나 소라소라 문소라. 뭐 하고 있었어? 나랑 유나랑 지금 지내고 있는데 알지? 몽슈슈. 거기서 세입자 구하고 있대. 살다 보니까 되게 좋은 곳이더라고. 만약에 나랑 같이 지낼 생각 있으면은 십일월 구일에 만나자, 우리. 응. 꼭이야. 잊지 마. 기다릴게. 안녕. 잘 지내고 있어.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싶지 않아서 사랑 따윈 절대 하지 않겠다는 남자라니.
나 비행기 다 끊었거든? 오늘 밤 한국 갈 거야. 그렇게 알아?
손님 오징어 다리 훔쳐먹은 거 아니죠? 아, 해봐요.
월세 내기 전 한 달간은 하우스 스텝으로 일하는 겁니다. 방도 물론 사무실이고요.
외국 피 섞인 사람은 무조건 싫대요. 근데요, 결혼할 생각이 없대요. 자기는 비혼주의자래요.
사랑을 한다면 꼭 결혼해야 되나요?
며칠 전만 해도 난 잠잘 곳이 없어서 고시원을 전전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세계 사람들이랑 파티를 즐기고 있다.